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146기 공군통역장교 임원희 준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바쁜 시간 와중에 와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지금은 아직 좀 더 많은 사람들이 올 수 있기 때문에 먼저 자기소개로 시작을 할게요. 다들 여기 앉아주세요. <laughs> 여기는 다 147기고 최근에 이제 임관하고 수료한 기수가 148기, 149기가 한 2개월, 1개월 전에 장교 교육대대로 갔고, 그 다음에 여러분은 이제 합격하게 될 경우에는 한 5개월 후에 이제 장교 교육대대로 가실 예정입니다. 그래서 일단 정말 환영하고요. 저부터 이제 소개를 드린다면 저는 지금 오산 작전사령부의 작전계획과에서 일하고 있고요. 지금 현재까지 1년, 임관하고 1년 3개월 정도 근무했어요. 여러분이 공군 관련해서 벙커 근무에 대해서 상당히 우려하시는데 벙커 근무를 꽤 자주 하는 사람으로서 여러분한테 조금 전문성 있게 관련한 질문에 대해서 답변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다음 사람 넘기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147기 박지훈 소위입니다. 임관은 작년 12월 1일에 했었고, 그리고 지금은 오산 공군작전사령부 연합작전협조실에서 대미협력 지원 담당으로 있습니다. 최근에 특이사항으로는 최근에 블랙이글스를 따라서 영국부터 대한민국까지 쭉 이렇게 거의 지구 반바퀴를 횡단하는 그런 출장도 갔다 왔었고, 오늘 이 자리에 여러분께 제 경험도 공유드리고 이렇게 궁금한 점들 해소하실 수 있도록 도움 드릴 수 있게 되어서 정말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여기 앞에 선배님이랑 동기랑 같이 오산 작전사령부 훈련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용우 소위입니다. 저는 혹시 공군에 관심이 많으시다면 아마 아실 수도 있을 텐데 최근에 호주로 피치블랙이라는 연합훈련이 있어서 그쪽으로 이제 출장을 다녀왔었고, 갔다 온 지 지금 얼마 안 돼가지고 아직까지 한국 적응 중입니다. 새로 온 지. 훈련과 업무 사실 흥미로운 것들이 되게 많기 때문에 나중에라도 이제 연락 주시거나 하시면 언제든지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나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도 여기랑 같은 147기 소위 박건희라고 합니다. 저희가 지금 여기에서 제일 막내 기수라서 가장 여러분들의 궁금증이나 뭐 공부하는 것들 이런 거 생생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현재 저는 대구 군수사령부 K2에 근무하고 있고, K2에서는 이제 주로 해외 방산업체들이랑 계약, 판매, 구입 등등을 담당하고 있고, 저도 불과 1년 전만 해도 여기 앉아서 공부하고 이렇게 선배님들 설명회 들었었는데 정말 감회가 새로운 것 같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147기 서재윤 소위입니다. 저도 현재 지금 공군 군수사령부에서 근무를 하고 있고 F-35 체계과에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이제 군수 쪽에 관심이 있어서 공군 통역장교를 지원하시는 분들은 아마 여러 질문 사항들이 있을 텐데, 실제로 군수사령부에서는 미군뿐만 아니라 미 정부 요원들과 그리고 록히드 마틴이나 보잉사랑도 많은 회의를 하고 참석할 기회가 있기 때문에 저도 지금 몇 개월 되지 않았지만 그래도 그런 부분에 있어서 혹시 질의사항 있으시면 열심히 답변해 드릴 테니까 편하게 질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설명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저희가 이제 공군 통역 장교를 홍보하면서 알려드릴 것이 무엇이냐면 Why AFIOS입니다. 이제 Why AFIOS라고 얘기를 했을 때 당연히 이제 우리가 공군이 가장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했기에 공군에 왔었고, 이런 4개의 분야로 이제 생각을 해서 차별화된 복무, 체계적인 교육, 공정한 자대 배치 및 이동, 전통 깊은 네트워크를 다 고려하면서 공군을 선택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한테도 이 4개가 중요한 만큼 여러분한테도 중요할 것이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정리를 해서 이제 발표를 해드리겠습니다. 차별화된 복무. 지금 오늘 원래 국방부 장관실에서 복무하고 있는 문기범 중위가 같이 참석할 예정이었는데 불가피하게 통역이 생겨서 참석을 못하게 됐습니다. 여기에 있는 문기범 소위, 아니, 중위 죄송합니다. 그리고 국방부 장관님 계십니다. 고유의 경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이제 공군 통역장교의 3년 복무 기간을 생각을 했을 때 첫 번째 3개월 동안은 장교 교육에 대해서 교육을 받습니다. 그 다음에는 4개월 동안 통역 특기 교육을 받고 1차 자대를 가고 2차 자대를 하고 전역을 하게 됩니다. 물론 이제 전역을 이제 3년 안에 전역하지 않고 1년 동안 더 연장하고 싶은 사람들은 여기 1년이 더 추가가 되겠지, 2차 자대에. 당연히 그렇게 할 수는 있지만 대부분의 통역 장교들은 3년 안에 단기 전역으로 하기 때문에 이렇게 작성을 했고, 보시다시피 교육을 체계적으로 받을 뿐만 아니라 그 끝난 다음에 정말 다양하고 체계적인 경험을 갖게 됩니다. 실무급 업무 경험을 시작해서 이제 어떤 기업에 들어갔을 때 아니면 다른 이제 뭐 다른 부서에 가서 일을 했을 때 필요한 경험을 쌓고 그 다음에 임원 보장급 업무 경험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정말 값비싼 그 경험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미래를 위한 투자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제 이 사진에는 이제 북한 정책과에서 이제 복무했던 통역장교 선배님이 지금 북한, 미국, 한국에서 고위급 관계관들이랑 같이 이제 회의를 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국방정책, 군사외교, 방위산업, 연합작전 등을 위한 고위급 협력의 장을 통역할 수 있는 경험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큰 조직의 의사결정 과정 체득 및 다기관 협조 능력을 개발할 수 있다는 것이 큰 아주 좋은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추가적으로 이제 사성 장군 이상의 VIP 전담 의전 및 통역 기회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 어떤 군 분야보다 더 많은 통역장교회라고 생각하셔도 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국방부 장관님을 보좌하는 문기범 중위, 그리고 합참 의장님을 보좌하는 방세혁 중위, 그리고 이제 공군 참모총장님을 이제 <clears throat> 보좌하는 홍훈석 중위, 이렇게 세 명이 보이지 않습니까? 조직 리더의 사고 능력을 체득하고 커뮤니케이션 능력을 개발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실무 수준에서 한 및 타국 간 우호 관계 유지 및 개선 경험을 통해서 업무의 관계의 중요성을 습득하고 다양한 사람들과의 관계 형성 능력을 함양할 수 있습니다. 이제 앞서 보여드린 홍은석 중위님 여기 계시고 정부 단위에서 이제 일하셨을 때 이렇게 많은 실무자들이랑 같이 이제 출장을 다니면서 사진을 찍은 것을 보실 수 있고, 여기에는 이제 박세호 중위가 이제 청와대를 방문하면서 이렇게 미국 군인들이랑 좋은 관계를 만들어 나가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여기에 참석한 이제 <laughs> 블랙 이글스 출장을 가고 그리고 그 피치 블랙 출장을 간 두 명의 이제 소위들, 아직 소위지, 그치? 소위들의 경험에 대해서 이제 저희가 좀 설명을 할 것인데, 이제 다른 사람의 경험이 아닌 본인의 경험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조금 전에 소개드렸던 147기 연작실 박지훈 소위입니다. 보시는 화면에 여기에 앉아서 블랙이글스랑 영국의 특수비행팀 레드에로즈의 합동 이때 우정비행을 위한 임무 계획 브리핑이었는데, 이때 제가 통역을 수행하고 있는 사진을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사실 세계 여행이라고 했을 때, 그러니까 어느 해외 여행이라고 했을 때 어느 한 새로운 나라에 가서 뭔가 새로운 것을 보고 이 정도 수준에서의 해외 여행만을 지금 생각을 하실 텐데, 군에 와서 해외 출장을 가면 이번에 정말 좋은 기회로, 이게 흔히 있는 기회는 아니긴 했습니다만 저도 정말 세계 각국에서 모이는 군인들을 한 곳에서 보고, 그리고 같이 대한민국 태극기를 딱 이렇게 어깨에 달고 한쪽 팔에 달고 계속 이렇게 대한민국을 대표하면서 이렇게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그런 자긍심이라든가 되게 한 번밖에 없는 그런 경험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일단은 특수비행팀이라는 이 특수한 그 팀원들과도 되게 굉장히 끈끈해지고, 얼마 전에 서울상공에서 블랙이글스가 그 시험비행을 했었는데, 시험비행이라기보다는 그 국군의 날 행사 이전에 이렇게 준비를 하기 위한 전 단계에서의 비행을 했었는데, 서울에서도 그냥 블랙이글스 딱 날아다니고 보면서 아, 아는 분들이 다 거기서 조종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니까 되게 또 그것도 재밌었고 그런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일생일대에 정말 한 번밖에 없을 수 있는 그런 기회, 이런 경험에 대한 기회를 잡을 수 있다는 것을 정말 강력하게 개런티 해드릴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블랙이글스 얘기는 구체적인 건 이따 Q&A 때 더 궁금하신 게 있다면 말씀드리고, 이제 다음으로 피치블랙 다녀온 제 동기 이온소희 얘기 한번 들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도 통역하는 사진이 있긴 한데 요거 사실 제가 제일 마음에 들어하는 사진이에요. <laughs> 일단 피치블랙 관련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면 이게 이제 총 10개국이 이번에는 참가했던 다국적 연합훈련인데 그만큼 이제 가게 되면은 우리나라에서 볼 수 없는 항공기 기종이랄지 그다음에 또 다양한 나라에서 온 조종사들이랄지 만날 수 있어서 굉장히 재미있는 경험이었고 사실 훈련과의 업무의 이제 특성 중 하나가 이제 비행 통역이라는 되게 재미있고 신나는 이제 그런 통역을 하게 되는데 그런 통역을 자주 할 수 있어서 굉장히 뜻깊은 경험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사실 훈련과의 자랑이긴 한데 이렇게 항공기 진짜 이렇게 가까이서 사진 찍는 경험이 사실 많이 없을 수도 있어요. 훈련과 특성이라서 저는 되게 재밌었고, 저도 이제 박진훈 소위가 했던 말처럼 사실 공군 통역장교 같은 경우에는 타군도 마찬가지겠지만 일할 수 있는 경험이 그러니까 되게 많은 분야에 걸쳐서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이제 동기들도 마찬가지고 선배님들도 마찬가지고 되게 다양한 분야에서 지금 활동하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 이제 그렇게 이제 자기가 원하는 거를 골라서 갈 수 있다는 것이 공군의 가장 큰 장점이고 매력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이쯤에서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따가 더 궁금하신 거 있으면은 나중에 다 이제 Q&A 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다음으로는 공군 통역장교의 체계적인 교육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군 통역장교의 교육 과정은 정말 그 어떤 군에서 보실 수 없는 체계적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일단 군인화 교육부터 시작해서 장교화 교육, 국방어학원 교육, 공작사 직무교육 이 4단계를 거쳐서 민간인에서 시작해서 공군 통역장교가 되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일단 총 12주 동안 먼저 이제 기본 군사 훈련을 받고 그 다음에 이제 통역 특기 교육을 받게 됩니다. 이 보시다시피 이제 본인한테 해당되는 이 날짜까지 써졌는데 굳이 그거에 대해서 설명하지 않겠지만 이제 군사 훈련이 12주고 특기 교육이 12에서 14주라고 이제 제가 separate를 해놨는데 사실 여기에서는 정말 좋은 게 점수가 그닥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때 받는 점수는 전혀 본인 자대에 반영되지 않고 오직 통역 특기 교육을 받을 때 받는 점수에 따라서 자대를 받게 됩니다. 따라서 본인이 얼마나 열심히 공부를 하는지, 본인의 언어 능력이 얼마나 뛰어나는지에 따라서 통역장교 자대를 받게 됩니다. 국방어학원에서 이제 3에서 6주를 보내게 되는데 육해공 신임 통역장교들이 다 같이 모여서 공동의 교육 프로그램을 받습니다. 다만 다 같이 한 홀에 모여서 받는 게 아니고 공군은 공군 장교들끼리만, 육군은 육군, 해군은 해군, 해병대끼리만 이제 받게 됩니다. 다른 군 분야들은 이 국방어학원 교육을 유일한 교육으로 지금 여기고 있는데 우리 공군통역장교회에서는 소프트 랜딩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1차 교육을 여기서 받고 그 다음에 공작사, 공군작전사령부로 이동해서 직무 교육을 받게 됩니다. 이 사진은 제 기수, 공군대학에서 이제 국방어학원 교육을 받았었는데 제 기수 친구들입니다. 저는 여기 있고. <laughs> 그 다음에 직무 교육을 받게 됩니다. 이제 공군 통역장교회 고유의 전문화 교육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여기에서 군사 지식, 작전 계획, 실무 통역을 배우게 되고 그 다음에 지휘관들이 이제 초청 강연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7공군 사령관님 또는 작전 계획 처장님, 이제 대령 1star, 2star, 3star 급의 분들이 오셔서 이렇게 강연을 해드립니다. 인턴십은 반드시 거쳐야 되는 단계고 그 다음에 한미 연합연습에 참가를 함으로써 정말로 공군 통역장교로서 나는 작전을 할 수 있다. 나는 작전 계획을 안다. 정말 그 어떤 자대를 가도 나는 성공할 수 있다. 라는 이 자신감을 품어주는 교육 마지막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보시다시피 이거는 전 7공군 사령관님, 현재는 이제 태평양 공군 사령관님 윌스바크 대장님이신데 이 통역장들이랑 같이 모여서 사진을 찍은 모습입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공정한 자대 배치 및 이동 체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공군 통역 장교들이 배치된 부서는 국방부, 방사청, 공군본부, 합참, 군수사령부, 기타부대, 작전부대가 되겠습니다. 물론 작전부대에서는 1차 자대들이 상당히 많고, 물론 나중 2차 자대 중 연합사령부까지도 작전부대에 이제 포함되긴 하는데, 이렇게 대부분의 부대들은 서울 및 수도권에 위치해 있고, 나머지 20% 대구, 그리고 10%, 10%는 공군본부 비행단에 위치되어 있습니다. 1차 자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교육 때 받은 점수를 토대로 본인이 성적대로 자대를 받게 됩니다. 이때 오산, 대구, 공군본부, 비행단 또는 파병직 자대가 나오게 되는데, 대부분의 이제 새로 수료한 교육생들은 오산 아니면 대구를 가게 됩니다. 오산에서는 작전사령부, 정보단, 미사일 방어사령부가 있고, 대구는 군수사령부, 기타는 저렇게 나와 있는데, 이 사진은 저와 그리고 저의 실무자들이랑 같이 사진을 찍은 모습입니다. 2차 자대는 이제 용산, 또 성남 아니면 평택에 위치되어 있습니다. 국방부 합참, 국방정보본부 또는 국직기관으로 파견가는 사람들도 많고, 777 사령부, 한미연합사령부 등으로 파견되고, 대부분의 이제 공군 통역 장교를 선택하는 사람들은 이제 VIP 통역에 관심이 있어서 지원을 하게 되는데, 이 VIP 통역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수시 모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전속을 아직 안 한 사람들이 1차 비대면 통역 평가를 받고, 그 다음에 2차로 넘어간 사람은 대면 통역 평가 및 면접을 받게 됩니다. 성적 순위로 선발이 되고, 여기에 특이사항으로는 거기 부서장 결정에 따라 응시 자격과 선택 방식이 변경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2차 평가는 통역 없이 면접으로만 진행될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공군 통역장교에서 가지고 있는 VIP 통역 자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합참의장, 국방부 장관, 연합사 부사령관, 공군 참모총장, 청와대 국가안보실, 국방부 미국 정책과입니다. 지금 현재 이제 청와대 국가안보실은 원래 그 자리가 생겼을 때 육군 통역장교 자리였는데 3년 전에 이제 전 군이 다 지원할 수 있게 되었고, 작년에 청와대가 용산으로 이전하면서 현재까지 아직 이 자리는 공석입니다. 언제 나올지는 사실 그 누구도 모릅니다. 그러면 VIP 통역 이외에 이제 레귤러 한 PCS 전속 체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를 들면 나는 이런 자리에 대해서 관심이 없다. 그러면 이 체계를 사용하게 되는데 근무 1년차 또는 1.5년차에 시험을 보게 됩니다. 먼저 보직별 희망 우선순위 지원을 하시고 두 차례를 거쳐 통역 실력 평가를 받습니다. 그 다음에는 성적 순위로 자동 선발이 됩니다. 따라서 여기에서는 정말 공정하지 않을 방법이 없습니다. 자동 선발이 되고 정말 오직 성적으로만 선발이 되기 때문에 본인이 열정이 많고 열심히 공부하고 통역을 잘한다. 그러면 원하시는 자리를 가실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혹시라도 1차 자대가 앞서 보여드린 이 1차 자대가 정말 가고 싶은 자대가 있다. 나는 2차 자대 가고 싶지 않다. 그럴 경우에는 본인 현재 부서장하고 그리고 가고 싶은 자리의 부서장이랑 합의를 해서 그냥 시험 안 보고 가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선택하는 사람들도 꽤 많습니다. 마지막으로 공군 통역장교회의 전통 깊은 네트워크에 대해서 발표해드리겠습니다. 이 사진은 가장 최근에 전역하신 142기 예비역 선배님들의 사진입니다. 공군 통역장교회는 전군에서 가장 끈끈한 통역장교 선후배 관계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저희는 행사가 참 많은데요. 최근에 2022년 육군 vs 공군 축구 친선전을 가졌고 2022년 Summer Mingle, 그리고 코로나가 시작되기 전에 2018년 연말 행사, 결혼식 등을 참석했었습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2020년에 저희가 이제 이 코로나가 정말로 강했을 때도 이러한 사회 환원 활동을 지속했었고, 이제 많이 이제 코로나 지침이 완화된 그 시점부터 정말 다양한 봉사 활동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다일 공동체에서 밥퍼 나눔 운동을 참석했었고, 실무 해수욕장에서 Beach Cleanup Project에 참석도 했었습니다. 공군통역장교회는 또는 굉장히 뛰어난 네트워킹 및 취업 기회가 있습니다. 가장 크고 전통 깊은 통역장교 네트워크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한화 큐셀 채용 설명회, 예비역 커리어 네트워킹, 스타트업 디너 등의 정기적인 행사를 지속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세계 속의 통역장교들에 대해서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실 이 표에는 모든 사람이 다 포함되지는 않았지만 지금 현재 우리가 받은 통계표에 따르면 다국적 기업, 대기업에서는 69명, 금융회계 41명, 스타트업 16명, 기타 13명, 전문직 12명, 대학원 10명, 공직 4명, 방산항공 7명, 법조 6명, 컨설팅 5명. 정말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고 있는 통역장교 선배님들입니다.
추가적으로 국내 대기업 특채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한화솔루션에서는 2018년부터 통역장교 우대 전형을 도입했고 삼영에서는 2015년부터 SK 이코플랜트 한국투자증권 CJ ENM에서도 지금 현재 특채 국내 대기업 공군 통역장교 특채가 있습니다. 이제 끝나기 전에 저희가 이제 이 사회, 여가, 커리어를 이렇게 반영해 드린 이유는 공군 통역장교를 선택할 경우에는 사회에 기여를 하고 여가를 즐기며 커리어를 위해서 준비할 수 있는 정말 뛰어난 기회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 슬라이드를 만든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이 면접을 보실 때 당연히 이제 물어볼 겁니다. 왜 공군 장교, 통역 장교로 지원하는 건가? 라고 물어봤을 때 당연히 본인은 한국을 섬기고 그리고 조국을 위해서 헌신하고 싶은 마음에 대해서 그 얘기를 하셔야 되고, 그리고 그 마음이 있기 때문에 병사를 선택하지 않고 통역장교를 선택하시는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뿐만 아니라 병사를 선택하시지 않고 다른 타군을 선택하지 않고 공군 통역장교를 선택할 경우에는 정말로 커리어를 위한 준비를 뛰어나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자리가 사실 공군 통역장교회 자리 중에서 가장 일 많은 자리 중에 하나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제 매일마다 복무하고 야근도 꽤 많이 하고, 그리고 가끔씩은 제 자리의 특성상 이제 휴일 근무도 하는데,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LSAT 시험도 받고 뭐 운전면허도 따고 여자친구도 사귀고 정말 여가를 즐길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제 개인적으로는 제가 그 많은 것을 그 제한된 시간 안에 이룰 수 있었다면 그 다른 자리에 있는 사람들은 저보다 훨씬 더 뛰어난 여가를 즐기면서 정말 전역 후 삶을 D 플러스 0일부터 준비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공군 통역장교회의 인스타그램을 보시면 항상 Be Part of Excellence 라는 사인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정말 APIOS는 excellence를 선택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이 APIOS를 선택하시면 You can also be part of excellence. 감사합니다. 네, 다음으로는 Q&A를 진행할 것인데 혹시 질문 있으시면 편하게, 아주 편하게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